꼭 익혀 놓아야 할 패턴. 현재 차트 기준 과거 훑어볼 때 위로 놓여있는 이평선, 볼밴 상한선 등을 캔들 대가리만 살짝 내밀며 거래량 실어보지만 몸 전체로 파동상의 명확한 상승은 못하다가 밑으로 발구름판 역할의 일목균형표 구름대 세팅하더니 결국 파동상으로 모든 라인 뛰어넘는 담치기 성공. 쉽게 말해 담을 뛰어넘을까 말까 대가리만 내밀며 타이밍 재다가 결국 담치기 실행에 옮긴 것. 이것은 최소한의 중장기 매매 전제로 추천할 수 있고, 단기 매매상 최고의 타이밍은 지금까지의 박스권 저항 라인을 거래량 실으며 강하게 돌파하고 잠시 숨죽이며 눌림 들어올 때 좀 더 디테일하게는 머리 숙이는 형태의 눌림 아닌 평평하거나 오히려 머리를 들어 올리는 모습이 단기간 내 재급등의 여지가 큰 패턴. 주가 쉬어갈 때 상승 방향으로 승부수 띄우는 선진입 또는 세상 무서울 것 없이 머리 빳빳하게 들고 다니더니 결국 일 저질렀구나 하는 재급등 시 즉각 따라 붙기.